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 구월에 출고된 이천십육 년식 기아 레이 디럭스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사만 오천사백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팔백이십만 원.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 출고 이천십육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사만 오천사백 킬로미터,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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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혀있고 다 누유나 이런 부분 없고요. 성능상으로는 오일 양호합니다. 단순 교환 전혀 없고 완전 무사고, 누유도 전혀 없고 특이사항 없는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여기 전면 사진, 후면 사진. 보시면 휠 네 개, 타이어 네 개인데 휠은 진짜 깨끗해 보이죠. 타이어 상태는 이제 사진상으로는 확인하기 힘들고 직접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엔진룸이고 여기는 앞좌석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사만 오천사백사 킬로미터, 오토미션, 여기는 앞좌석, 그리고 코일 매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기 뒷좌석이고, 네, 이렇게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아이나비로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 열선 핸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트렁크 쪽, 네, 이렇게 한번 쫙 훑어드렸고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오 년 구월에 출고된 이천십육 년식 기아 레이 디럭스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사만 오천사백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 일 인 신조에 단순 교환 전혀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나 이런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판매 금액은 팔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